게 하나님이 운전해 주세요. 그게 아니죠. 예. 핸들은 내가 잡고 가는 거예요. 핸들은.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내 어깨를 잡아주시고 내 옆자리에 앉으셔서 어렵고 힘들 때 격려해 주시고 지시해 주시고 방향을 제시해 주시지, 나는 가만히 있고 하나님이 운전해 나가는 게 아니에요. 하나님이 나와 내가 하나님 안에, 하나님이 내 안에 오셔서, 그러나 행동의 주체자는 내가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함으로써 늘 나의 행동의 선택과 방식은 하나님 말씀인지 아닌지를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 거죠. 그러므로 행동의 주체자는 나지요. 그러나 그 근거는 말씀이어야 되는 거예요. 그게 신자의 삶이지요. 그걸 이제 믿음이라고 해요. 그래서 오늘은 첫 시간이니까 여호수아 첫 시간이니까 대략적인 전체 요지만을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여호수아의 주제는 이제 결국은 말로만 했던 약속이 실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여호수아의 주제는 이걸 볼 수 있어요. 약속하신 하나님, 그래서 결국 지켜내신 하나님. 그러므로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? 네, 신실하신 하나님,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이라는 주제예요. 그래서 하나님의 신뢰성. 하나님은 약속했으면 결국은 이루신다라는 뜻이에요. 하나님은 어떻게 됐든 이루시는 거죠. 하나님의 작정과 하나님의 약속은 곧 결과예요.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는, 결국은 하나님은 하시고야 마시는 거죠. 그래서 여호수아를 보면은 첫째 정복. 정복할 때에 이제 또 하나님이 테스트를 해요. 여리고성이라는 것과 아이성 두 샘플을 놓고 순종과 불순종의 샘플을 그려놓은 거예요. 여호수아에. 그래서 순종했을 때에는 어떤 것과 불순종했을 때의 결과는 어떻게 되는 건가를 여리고성과 아이성의 모습들을 보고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거죠. 그 다음 12지파에게 가나안 땅을 정복하여 땅을 분배하는, 이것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 딱딱하지요. 어디부터 어디 이렇게 선을 그어서 땅을 분배하는 내용에 불과하죠. 그 내용이 이제 21장에 나오는데, 아니, 13장과 21장까지 나오죠. 13장에서 21장까지 긴 장에 땅 분배가 나와요. 그거는 쭉 그냥 읽으셔도 되고, 그 다음 22장, 23장, 24장 이 세 장이 모세처럼 여호수아의 고별사예요. 다시 율법을 상기시켜주고 순종을 독려하는 거죠. 절대 불순종하지 말라는 여호수아의 고별사. 그러니까 세 가지로 크게 보면 돼요. 정복, 그 다음 땅 분배, 여호수아의 고별사. 이렇게 세 테마로 이해하시고 그 사건들을 줄 살펴보시면서 한 주간도 여호수아를 쭉 읽어가면서 오늘 말씀드렸던 그 이제 내용들 있죠. 순종의 말씀들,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, 그리고 행동의 삶의 주체자는 나다. 그리고 내 생각대로 살지 않고 늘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, 그러므로 기도도 내 뜻을 관철시키기 위하여 드리는 게 기도가 아니에요. 예, 하나님 이런 이런 상황에 있는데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? 하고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는 거죠. 그래서 그러나 실제 내 삶의 결정과 행동은 내가 하는 것이다. 이런 것을 잘 보시고 우리도 이 성경 통독을 통하여 믿음의 선진들이 펼쳐나갔던 구약 시대의 사건들을 통하여 교훈을 받고 시행착오를 하지 않고 늘 믿음으로써 승리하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 코로나 유의하시고 이제 내일부터 강추위가 또 온다네요. 여러분 건강관리 잘 하시고 면역력 떨어지지 않게 음식도 좋은 거 많이 잡수시고 해서 이 겨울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. 우리 부활의 교회 모임은 1월 달이나 가서 다시 상황을 보고 공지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짧게 여호수아의 서론을 공부해 봤습니다. 여러분 점심 맛있게 드시고 한 주간도 승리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